호박잎인데 지금 딱 호박잎 먹기 좋아요. 엄청 연하고. 근데 이게 할머니 마냥 이거 껍질을 왜 벗기냐면 젊은 사람들은 이거 잘 모르는데 이게 나이 드신 분들은 꼭 이거 벗겨요. 일석이조죠. 왜냐면 먹을 때 연하기도 하고 또 안 질긴 거나 연한 거나 똑같은 말 아니야?
먹을 때 안 질겨. 식감이 부드럽더라.
어, 식감이 부드럽고 그 다음에 여기 뭐 먼지 같은 것도 그냥 한 방에 이렇게 벗겨내면 좀 낫겠죠. 썰을 때. 아니 아무래도 씻을 때 이렇게 벗기고 조금 내려. 카메라 조금 더 좀 더 어, 내려서 까주세요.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그렇지 그렇지. 이게 우리가 이게 우리 오남매가 이게 용인 토백이들이라 우리는 이제 이렇게 우리 시골 사람들이라 여기 태생이 시골 사람들이라서 이렇게 다 까가지고 이게 할머니들이 하시는 거 다 배워가지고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이게 꼭 필요한 과정이에요. 이게 다 됐어? 자, 호박잎을 이렇게 깨끗하게 씻어줘요. 한 세 차례 정도 씻으시면 될 거예요. 저희 오남매 중에서 이제 오늘은 이 큰언니의 이 호박잎 찌는 거, 그 다음에 이제 깻잎순 그거 음식 진짜 맛있는데 그거 벌써 해버려가지고 그건 다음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오늘은 호박잎 찌는 거랑 낙지, 낙지 볶는 것도 맛있게 되면 올릴 거고 안 맛있게 되면 안 올릴 거고. 이렇게 한 세 번 정도 잘라주세요. 씻어주세요. 참. 끝.